안녕하세요, 밤비걸입니다. 오늘 조금 분위기가 달라 보이죠? 오늘은 분위기 있는 가을 여자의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하고 나갔더니 정말 분위기 있어 보인다고 평소와 달라 보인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한번 도전해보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피부 상태가 별로 좋진 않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피부 상태가 안 좋을 때도 예쁘게 메이크업을 해내는 것이 뷰티 유튜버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어, 먼저 스트로브 크림을 발라볼게요. 그 다음에 저는 요즘 이 파운데이션이 가장 파운데이션 중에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빠져있는 파운데이션 메이크업 포에버. 먼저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콕콕콕 찍어서 발라주신 후에 손으로 얇게 펴주세요. 이렇게 먼저 얇게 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얇게 펴주신 후에 퍼프로 꾹꾹꾹꾹 누르듯이 발라주시면은 조금 더 내추럴한 광이 나게 되죠. 오늘따라 조금 잡티가 많아요. <laughs> 이렇게 잡티가 많은 날에는 컨실러 브러쉬로 톡톡톡 가려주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 이렇게 잡티를 가려준 후에는 이쪽 다크서클은 손가락에 발라서 이렇게 꾹꾹꾹꾹 누르듯이 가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다크서클까지 가려준 이후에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파우더, pressed 파우더를 눈가 주변에 발라서 Eye 메이크업 시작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정말 유명한 색조 브랜드죠. 어반디케이가 한국에 상륙했는데요. 어반디케이에서 뭘 받은 건 아니지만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팔레트여서 오늘은 이걸 사용해서 브라운 음영을 줘보려고 해요. 네이키드 팔레트 중에 네이키드 투는 정말 가을 여자가 되기에 적합한 컬러 조합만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정말 컬러들이 예쁘죠. 제가 써본 어떤 팔레트 중에서도 가장 발색력, 지속력이 괜찮고요. 펄이 들어가 있음에도 과하지 않고 분위기 있는 어, Eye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밝은 컬러의 베이스 섀도우를 눈두덩이 넓게 전체에 발라줄게요. 눈 밑까지 연결해서 발라주세요. 그 다음 이 컬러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인데요. 펄감이 정말 예뻐요. 역시 눈두덩이 넓게 발라주시고 특히 눈꼬리 쪽부터 시작해서 눈 앞머리까지 발라주세요. 그 다음 약간 로즈빛이 도는 섀도우를 바를 거예요. 앞부터 삼각형을 그리듯이 위로 올라가준 뒤에 남은 양으로 뒤까지 빼주세요. 그리고 앞머리까지 연결해줍니다.
그 다음은 정말 진한 브라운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눈 쌍꺼풀 라인 쪽에 먼저 꼼꼼히 발라준 이후에요. 그 다음에 역시 앞머리와 했던 동일한 방법으로 삼각형으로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은 약간 회색빛이 도는 브라운으로 눈 밑 음영을 줘서 아까 바른 브라운까지 연결해줄게요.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찝어준 뒤에 인조 속눈썹을 한번 붙여볼까요? 어, 인조 속눈썹은 이렇게 후 불어준 뒤에 손으로 약간 비틀어서 붙이면은 아주 잘 붙어요. 그 다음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서 고정시켜주세요. 여기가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아까 먼저 붙인 곳에 아이라인을 발라볼게요. 아이라인은 역시 어반디케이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어, 진한 브라운 컬러라서 점막을 채워주시면 자연스러우면서도 좀 분위기 있는 눈매가 연출이 돼요. 스머징 하듯이 발라지기 때문에 어, 조금 선명하게 발리지 않아도 좋아요. 그 다음 눈 밑까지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에 바비 브라운의 젤 아이라이너로 꼬리 쪽을 약간 더 진하게 표현을 해줄게요. 약간 올라가듯이 표현해주세요. 그 다음 뷰러로 인조 속눈썹과 내 속눈썹을 같이 찝어줍니다. 그 다음에 요 마스카라는 크리니크 건데요. 어, 솔이 이렇게 가늘기 때문에 조금 더 한 올 한 올 올라가고 특히 underline을 연출할 때 굉장히 편했어요. 먼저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그린 뒤에 안에 있는 눈썹을 채워주면 조금 눈썹 그리기가 편해요. 그 다음 끝쪽을 그릴 때는 조금 힘을 평소보다 많이 줘서 그려주면 된답니다. 여러분들 추천 덕에 알게 된 좋은 키스미 마스카라. 입술 각질을 먼저 덜어내줄게요. 수분크림을 발라준 뒤에 면봉을 이렇게 밀어주면 각질이 사라지면서 입술이 촉촉해져요. 이 립스틱은 정말 컬러감이 예뻐요. 가을에 어울리는 코랄빛이라서 약간 누드톤도 돌면서 자연스럽게 바르기 정말 좋아요. 그 다음 이렇게 매직펜으로 입 주변과 코 주변 그리고 하이라이트 하고 싶은 부분들을 조금 밝혀줄게요. 그 다음 퍼프로 두들겨주세요. 노즈 쉐딩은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눈썹뼈부터 코 벽까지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 그 다음 코끝과 그다음 콧등까지 살짝만 만져주세요. 턱 쉐딩은 두 컬러를 섞어서 사선으로 쓸어주시면 턱이 좀 갸름해 보여요. 그 다음 남은 양으로 헤어라인까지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 약간 진한 컬러의 코랄빛 블러셔로 광대 부분부터 사선으로 쓸어주듯이 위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 눈썹 뼈 쪽을 약간 밝은 컬러의 섀도우로 밝혀주시면 완료! 이렇게 완성!
짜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을 여자 분위기가 물씬, 정말 물씬 <laughs> 느껴지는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사실 이 메이크업을 했을 때 야, 너 환불하러 가야겠다 <laughs> 라는 친구의 말을 들었는데 환불 메이크업이라고 하기엔 조금 연하죠? 데일리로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가을에 어울리는 세미스모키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세미스모키 메이크업으로 분위기 있는 가을 여자 한번 돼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여러분 안녕! 자, 돌아왔어요. 밤비걸의 댓글 읽기 타임. 오늘은 어떤 댓글을 읽어볼까요? 저는 항상 <laughs> 최신 순으로 댓글을 읽기 때문에 정말 랜덤입니다. 제가 최근에 촬영을 엄청 막 열두 시 막 이렇게 할 때 있고 아침에 할 때도 있고 낮에 할 때도 있어서요. 여러분들의 최신 댓글을, 제가 촬영할 때 최신 댓글을 세 개 읽어드릴게요. 안희연님, 언니 진심 눈썹 전보다 훨씬 예뻐요. 완전 늘었어요. <laughs> 어, 최애 유튜버라고. 최애. 이거 너무 좋아요. 최애. 저도 최애. <laughs> 어, 눈썹 그리는 거 오늘은 좀 어떤가요? 오늘 좀 세련되게 그려보려고 했는데 제가 눈썹 그리다가 좀 깨달은 게 그냥 그리면은 좀 예쁘더라고요. 뭔 소리야? <laughs> 좀 힘을 빼고 그리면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 이유진님, 애교살에 바르신 이니스프리 짱 예쁘다고. 어, 저 요즘 자주 바르고 다녀요. 그 다음 김태경님, 밤비걸님은 핑크색이 잘 어울리시네요. 맞아요. 저는 좀 핑크핑크하고 여리여리하고 약간 누드 베이지 이런 것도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 메이크업은 어땠나요? 오늘 메이크업은 어땠는지, 뭐가 더 마음에 들고 예뻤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여러분 안녕!